네, 안녕하세요. 주린이 그리고 주생아와 함께하는 전참투입니다. 임미소 주생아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왜 좋으시죠?
제가 이기고 있잖아요.
<laughs> 어리둥절.
<laughs>
아, 1% 차이로 이기고 계신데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방금 뭐 첫날이라서 큰 의미가 없을 것 같다고 하셨는데 저에게 너무나 의미가 있고 첫 시작이 중요한 거니까 제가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시작이 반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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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반 정도는 제가 먹고 들어갔네요.
<laughs> 주생아가 아주 그냥 기세등등하네요.
<laughs> 네.
그러면 이 주생아의 또 참견을 들어봐야 되니까 오늘의 고수분들도 뉴페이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가람 고수 그리고 박수범 고수와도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가람 고수랑 박수범 고수를 어디선가 보셨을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이가람 고수는 금요일 날 함께해 주셨잖아요. 시청자분들이 우리 이가람 고수의 포트 전략이나 종목을 잘 모르실 수가 있으니까 이번 한 달 동안 어떤 종목을 가져와서 또 저희한테 선물을 해주실지 좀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제가 그동안 금요일 날은 제가 혼자 준비를 해가지고 일정 관련 종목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박 캘린더 안에서 대박이 날 수 있게끔 제가 좋은 가이드를 제시를 해드렸다면 이번 시간 전탐투 같은 경우는 제가 포트도 알려드리지만 그와 더불어서 옆에 앉아 계시는 우리 앵커님들의 투자도 참견을 할 겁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도 제가 어제 듣기로 주린이 말고도 주생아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제가 주생아.
그러다 보니까 아마 분명히 시청자분들께서도 주생아가 계실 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다른 분들이 수익 위주로 아무래도 좀 많이 갖고 오신다면 저는 조금 투자에 대한 관점이랑 공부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꿀팁도 같이 알려드리면서 같이 할 예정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이번 한 달도 저와 함께 공부의 관점으로서 옆에 앉아 계신 앵커님들이 얼마나 발전하는지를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아.
네, 우리 이가람 고수는 금요일에 또 혼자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아리따운 두 명의 주린이와 함께 하신 소감이 좀 어떤가요?
일단 혼자 하지 않으니까 외롭지 않아서 좋고 두 분도 계시지만 또 끝에 계시는 또 박수원 매니저님,
아, 네. 네.
네.
네.
제가 또 워낙에 좋아하시는 분이신데 함께 하게 돼서 정말
네.
네.
영광스럽고
네.
네.
앞으로도 정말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립 서비스는 아니죠.
그럼
립서비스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첫날부터 견제하시는 거 아니죠? 네, 그럼 우리 박수범 고수님은 또 갑자기 또 스치면 상한가에 복귀를 하셨잖아요.
네.
근데 또 새로운 코너 함께하게 되셔서 소감이 어떠신지요?
네, 맞습니다. 네. 7개월 만에 지금 복귀를 한 것 같아요. 7개월 만에 복귀를 했는데, 아무튼 뭐 지금 시장이 좀 약간 좀, 처음이다 보니까 아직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시청자분들 뭐 좀 실수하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뭐 최대한 두 분이 좋은 수익을 날 수 있도록 좋은 종목을 가져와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켜서 정말 기분 좋은 한 달을 보냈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아무튼 앞으로도 좀 종목들 가져 나오는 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한 달간 우리 또 뉴페이스 박수범 고수 그리고 이가람 고수분들의 종목 선택과 참견 여러분도 눈여겨봐 주시고요.
네.
또 저희 새로운 고수분들이니까 어떤 섹터나 종목을 선호하실지 잘 저희가 감이 안 잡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종목에 대한 view가 궁금하니까 일단 주린이들의 포트를 보시면서 좀 어떤 view가 있으신지 한번 참견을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꼭 참견 좀 해주세요. <laughs> 아, 그 전에 우리 세영주린이도 뉴페이스들이랑 같이 하게 됐잖아요.
네. 네.
그 소감이 어떠신지 또 궁금해지는데요?
저한테 사실 뉴페이스가 아니고 금요일에 또 뵙고 스치면 상한가 많이 나와주셔가지고 저는 좀 알지만 우리 민소 주생아는 일단 처음이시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어느 분이 더 수익을 잘 낼 것 같으세요?
그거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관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상만 보고. 네. <laughs> 네.
자, 저한테 얼굴 한 번씩 보여주시면.
빨리 어필하세요, 매니저님들.
<laughs>
네.
네, 저는 가람 매니저님으로 가겠습니다.
아,
제 옆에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아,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삐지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따가, 네.
그게 아니고, 아무래도, 젊은 피가 좀 필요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네.
네.
좀 기대가 좀 됩니다.
마음이 아픈데요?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또 어떻게 또 시청자분들 또 감동시켜 주실지, 뭐 저도 상당히 좀 오늘 뭐 처음 뵈긴 했어요.
네. 네.
네.
뭐 그동안 좀 잘 몰랐지만 앞으로는 좀 친해질 수 있는 좋은 방송을 통해서 앞으로도 좀 잘 지내길 바랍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매니저님도 젊은 피 아니신가요?
네.
저는 좀 약간 좀 꺾였죠, 지금 현재.
에이, 아닙니다.
예, 젊은 시절이 다 지나가지고.
어쩐지 우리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 듣는 것처럼 되게 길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그럼 민소주생아는 벌써 우리 이가람 고수의 라인을 타신 거네요?
네. 아, 라인을 탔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네.
그것도 이제 매력들을 봐야죠. 네, 전문가님들의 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소주린이 이거 팀전 아닙니다. 네, 개인전입니다.
아, 네, 알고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민소 주생아의 포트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참견을 먼저 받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PI 첨단 소재 한 종목이 담겨 있는데 0.93% 플러스로 뭐 시작은 좋습니다.
네. 네.
하지만 뭐 첫날이니까요.
아, 첫날이라서 좋잖아요.
네.
첫날이 좋아요. 지금 비웃으신 것 같은데.
우리 민소주생아 그러면은 PI 첨단 소재에 대해서 뭐 궁금한 점이 있었나요?
아, 제가 어제 담았다 보니까 궁금한 게 많아서 인터넷에 좀 찾아봤어요.
공부를 또 열심히 하시네요.
네, 또 공부를 해가지고 왔는데 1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른 선에 골든 크로스가 났다고 이걸 꼭 잡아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네.
그게 맞는지 확인을 한번 가람 매니저님께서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우리 민소 주생아는 골든 크로스라는 단어의 의미는 아나요?
아, 잘 모르지만 좀 잘 가고 있다. 이 <laughs> 정도 아닌가요?
맞나요, 매니저님?
잘 가고 있다.
네, 잘 가고 있다.
아, 골드가 뭘까요, 골드?
금.
금이죠.
네.
금이 빛나요, 안 빛나요?
빛나죠. 너무 빛나죠.
빛나죠. 그래서 골드는 약간 좀 좋은 의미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는 이제 그만큼 빛날 수 있는 뭐 기술적인 분석에서 봤을 때 되게 좋은 시점으로 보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골든 크로스는 일단은 짧은 지지선이 있고 긴 지지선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게 긴 거를 짧은 게 위로 통과를 해서 올라가게 되면 앞으로 이건 더 좋아질 것 같다 라고 볼 수 있는 거를 일반적인 골든 크로스다라고 해서, 사실 이 골든 크로스 위에 캔들이 뭔지 알아요?
네. 네. 네.
캔들?
네, 네, 알고 있어요.
그 캔들이 있으면 일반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거 120선, 120선은 뭔지 아세요?
네. 120일을 주기로 봤을 때 이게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런 거 아닐까요?
정확한 명칭은 120일 평균선이에요. 평균선. 그러니까 120일 동안의 평균을 점으로 있던 거를 선으로 이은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럼 120선 위에는 120일 평균보다 지금 주가가 더 위에 있다.
네.
그러면 120일 동안에 120일 전에 샀던 사람들은 최소한 수익은 나고 있다는 관점에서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또 그 아래를 보게 되면 뭐 골든 크로스 뭐 120선도 있고 그 아래 21선, 61선을 봤을 때 61선을 지금 21선이 뚫고 올라간 거거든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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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를 제가 차트에서 딱 그 60일, 20일, 120일 딱 요 세 개 선만 보여드리면 노란 색깔 선 보이는 게 21선이고 아래가 61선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 60일보다는 20일이 더 짧죠.
네.
그렇죠.
네.
짧은 게 지금 60일 긴 것보다 위에 있죠.
네, 네.
여기 앞에서 골든 크로스, 그러니까 크로스가 발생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요 위에 회색깔 얇은 선이 제가 이거를 길게 해서 굵게 하게 되면 121선이 조금 굵게 하면 얘가 지금 120선 회색깔인데 120선보다 위에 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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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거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됐고 캔들이 120선 위에 있으니까 좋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 그럼 이런 건 좀 길게 갖고 가는 게 좋은 건가요?
길게 봤을 때는 아래에서 이제 21선이 요게 얘가 이제 길어질 거란 말이에요.
네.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네, 네, 네.
얘가 지금 요것도 차트 설정이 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건데, 요거를 길게 해서 두껍게 해서 두껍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렇게 바뀌거든요.
네. 네, 네.
얘가 이렇게 올 거고 요 121선이 이렇게 올 거란 말이에요.
오. 네. 네.
그러면 캔들이 여기서 이제 만날 거란 말이에요. 이평선들이 이렇게 만날 때 얘가 이렇게 뚫고 올라가게 되면 이건 더 간다고 봐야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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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골드, 골드, 골드인가요?
그렇죠. 골든 크로스 났는데 한 번 더 이제 더 짧은 골드랑 더 장기선의 골드 나는 거니까 이건 이제 아래로 빠진다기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네. 아.
100%는 없는 거니까 이렇게 돼도 빠질 수가 있어요.
네, 네, 그쵸?
시장에 따라서.
네. 아, 제발 안 빠졌으면 좋겠다.
하지만 안 빠지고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기가 올라오는 거를 기다려야 될 필요는 있어요.
네. 아, 그럼 거기까지 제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좋네요. 이렇게 제 눈높이에 맞춰서 교육을 해주시니까 이렇게 또 교육을 받고 공부를 해서 이번 달 제가 이겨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너무 귀엽네요. 뭔가 과외 선생님이랑 학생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 PI 첨단 소재가 사실 민소 주생아가 기관 수급을 보고 들어간 거였잖아요.
네.
근데 이 주생아가 수급 주체들만 보고 따라가는 그 전략이 맞는 전략일까요, 매니저님?
사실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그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PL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연기금이 매일 사거든요. 매일.
네.
대신에 외국인이 매일 팔고 있긴 해요. 결국에는 이제 손바뀜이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연기금이 매일 사고 있다.
네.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제 기관들이 매일 사고 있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요 수급만 딱 보고 봤을 때 누군가가 주체적으로 매일 산다.
네. 네.
그렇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매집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만 보고서도 판단의 기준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럼 제가 또 박수범 매니저님께도 질문하고 싶은 게 한 가지 있는데 해도 될까요?
네, 네, 편하게.
아, 네. 제가 차트를 잘 볼 줄 모르다 보니까 기관들이 얼마나 샀을까, 뭐 외국인분들이 얼마나 샀을까 하면서 보는데 그중에서도 외국인분들의 매매를 좀 보는 편이거든요. 이런 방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아무래도 뭐 수급이 뭐 기관이 되었든 외국인이 되었든 뭐 들어온다는 걸 일단 좀 긍정적으로 좀 봐야 되겠죠. 특히나 좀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좀 소위 이제 핫머니도 좀 들어오기도 하고, 그리고 롱 포지션을 가지고 좀 들어오는 분위기도 만들어지는데, 아무튼 외국인들의 수급이 형성되고 있다. 이건 일단 긍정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왜 이런 수급이 형성되는지를 우리가 좀 따져볼 필요는 있죠. 정말 글로벌 증시의 움직임에 따른 매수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 종목이 너무나 좋아서 매수를 하는 건지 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따지면서 볼 수 있는 부분들인데, 일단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겠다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그 부분들이 아무래도 뭐 하루 이틀 계속해서 지속적인 순매수를 계속 늘려나간다면 그에 대한 이제 에너지가 응축된다라고 보셔야 되고, 뭐 그리고 그 에너지가 응축되었을 때 소위 얘기해서 이제 수급상 폭발이 되게 되면 여기저기서 또 많은 투자자분들이 같이 주가를 올리는 현상을 좀 보여줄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솔직히 지금까지 우리 주식시장을 봤을 때 아무래도 지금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항상 주가가 조정이 컸을 때 지수상으로 봤을 때 뭐 코스피가 되었던 코스닥이 되었던 조정이 크게 나왔을 때 외국인들이 순매수가 들어가는 종목들은 거의 다가 단기 상승 전환을 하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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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관점으로도 우리가 외국인 수급들을 좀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물 시장도 좀 봐야 돼요.
오, 네. 네.
선물이라든가 파생 시장을 좀 봐야 되는데, 오늘 같은 시장도 보면 코스피 코스닥이 좀 약간 좀 장중에 좋지 못했지 않습니까? 코스닥도 단기 고점을 찍을 건지 뭐 계속해서 좀 하락하는 분위기였다가 이제 막판에 다시 한번 좀 돌려주는 움직임이었는데, 뭐 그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 오늘 좀 페이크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런데 현물 시장은 의외로 조용했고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순매수가 좀 들어왔다라는 부분이죠. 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일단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 하나의 선물적인 페이크가 좀 이루어졌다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네, 우리 박수범 고수님이 오랜만에 나오셔가지고 좀 카메라 욕심이 있으셨나 봐요. <laughs> 지금 특이점 하는 줄 알았잖아요, 매니저님. 종목 여쭤봤는데 시장 얘기로 갑자기 넘어갔어요.
네.
어쨌든 뭐 도움이 되었다면 다행입니다.
네, 도움이 됐습니다.
두 분 다 어쨌든 뭐 차트를 볼 줄 모르면 수급을 보고 판단해라 라고 하셨어요.
네.
나름 주생아의 전략이 좀 맞다는 거네요.
네, 틀리지 않은 권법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사실 이게 되게 좋은 방법인 게
네.
오.
이게 주체적으로 한 기간에 사기 시작을 하게 되면
네.
네.
보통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오, 그래요?
그 시장의 테마를 좀 좌지우지한다라는 또 소문을 들었어요.
실제로 테마가 들어올 때다 아니면 한 섹터가 올라갈 때
네.
네.
기관들이 섹터를 바스켓에서 담거든요.
네.
네.
그냥 바구니에 담듯이 그냥 종목을 한 바구니에다가 다 담아요. 그러면 그 섹터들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네.
네.
때문에 지금 말씀하시는 이 수급만 보고 판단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에요.
네.
수급, 네, 그런 판단으로 주생아 한번 한 달 동안 잘 운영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한번 밀고 나가보는 걸로. 네.
우리 민소주생아 첫 포트 점검 끝내봤습니다. 뭔가 또 걸음마를 마친 느낌인데 <laughs> 이제 불나방 세영주린이 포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매니저님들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3달 연속 메타세영버스라는 걸 운영을 하면서 메타버스 게임주에 더해서 좋다고 하는 건 다 담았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그냥 좋다고 하는 팔랑귀로 빠르게 교체 매매하는 전략, 이렇게 사실 말만 들으면 좀 별로일 것 같은데 제가 3달 연속 우승을 거의 했던 주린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 마지막 하루 전날까지도 우승을 하고 있어서
근데 12월은 못 하셨다. <laughs>
마지막까지 우승이었습니다. 하여튼 그런 교체 매매가 들으면 그냥 별로일 것 같은데 어쨌든 맞아 떨어졌잖아요. 이런 교체 매매 전략 좀 어떻게 보시나요?
좋냐 아니냐 그걸로?
좋냐 안 좋냐? 이거를 고수해도 되냐 안 되냐?
그건 이제 성향에 따라 다른 거긴 한데 이제 뭐 그런 빠른 매매가 좋다, 빠른 매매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런 테마성 매매가 맞으면 그렇게 밀고 나가면 돼요.
네.
나랑 맞지 않은 걸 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지 그게 나하고 맞는다면 그게 더 좋은 투자 방법이 되고 빠른 순환 매매가 돌아가는 거는 그 장세가 있어요.
네.
이게 뭔가 지수가 추세적으로 올라갈 때는 한 종목을 잡아놓고 걔가 더 올라갈 때까지 계속적으로 추세가 꺾기 전까지 끌고 가는 게 맞고 지금처럼 지수가 올라가지 않은 장세, 개별 장세에서는 지금 세영 아나운서가 한 것처럼 빠른 순환매로 돌리는 게 오히려 더 계좌 수익률을 빠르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저는 또 그게 맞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M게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나고 있어서 좀 궁금한 게 <laughs> 종목으로도 짧게 물어볼게요, 박수범 고수님.
네.
M게임 그래도 한 일주일 안에 단기로 간다 안 간다? 어떻게 보세요?
일주일간에요.
네.
일단 저는 못 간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헉! 못 간다요?
예.
왜요?
또 오늘 또 보게 되면 뭐 게임주들이 너무 많이 좀 하락했습니다.
네. 네.
뭐 카카오 게임즈도 마찬가지고 크래프톤도 마찬가지고 뭐 그 외에도 뭐 넷게임즈라든가 넥슨지티라든가 전체적인 좀 움직임이 상승 탄력이 좀 둔화되는 움직임을 좀 보여줬는데 뭐 그 부분들이 이번 주는 좀 지속되지 않겠냐. 어떻게 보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뭐 ETF 상품들을 보더라도 게임 관련된 ETF 상품이 최고의 수익률을 좀 보여주는 흐름들이었어요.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많은 게임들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라든가 NFT 관련해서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M게임도 뭐 물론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앞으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항상 우리가 그렇습니다. 이게 업종 안에서 거의 모든 종목들이 하락을 할 때는 아무래도 같이 동조화 현상을 좀 보여줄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M게임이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요. 그 업종이 지금 현재 단기 조정에 좀 접어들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M게임은 단기적으로는 좀 좋지 못할 거고 하지만 좀 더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어차피 뭐 P2E 관련된 이슈들도 계속해서 게임 회사들 쪽에서 나와줄 거기 때문에 뭐 그렇다면 좀 긍정적으로는 볼 수 있다.
네.
다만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좀 상승하기에는 상승 탄력이 좀 둔화되거나 아니면 좀 옆으로 횡보하거나 아니면 뭐 살짝 조정 구간으로 좀 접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메타버스 게임은 이제 좀 조정 장세에 들어갔다라는 의견이시고 M게임은 뭐 일주일 안에 안 간다라고 하셨지만 이 고수분들의 종목을 듣고 시청자분들의 의견까지 더해서 저희가 잠시 뒤에 종목을 뺄지 말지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또 두 고수분들의 첫 종목 픽이 정말 중요한데요.
네. 네.
이 새해 첫 종목인 만큼 정말 숨기고 숨겨둔 종목을 가져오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이 새로운 두 고수분들의 새해 첫 종목 픽 지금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공개해 주시죠.
짠!
네, 첫 종목입니다.
오.
이가람 고수는 원티드랩, 그리고 박수범 고수는 쎄트렉아이 가져오셨습니다.
네.
쎄트렉아이는 우주항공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 왜 이 종목을 가져오셨는지 한 줄 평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일단 뭐 한 줄 평은 이제 CES 2022, CES 2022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모든 걸 듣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견까지 반영해서 종목을 또 픽할 건데요.
네.
이 첫 선택이 또 정말 중요하겠죠.
네. <laughs>
민소 주생아가 오늘도 저랑 겹치지 않았으면 제발 좋겠는데.
두 개 다 욕심이 나긴 하는데 일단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보면 더 다 욕심이 나네요.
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인기가 되게 많은 종목이 두 개 다 나와가지고 반응이 되게 뜨거워요.
<laughs> 네.
근데 아까 제가 여쭤봤을 때 쎄트렉아이 눈독을 들이셨었는데 쎄트렉아이 가져가실 거 아니죠?
네.
아, 그걸 지금 공개할 순 없죠.
아, 지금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아, 같이 공개해야 되니까 오늘도 동시에 같이 말하는 걸로.
민소주생아. 아, 동시에 공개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동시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하나, 둘, 셋. 쎄트렉아이!
아무것도 안 가져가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주생아, 아까 되게 열심히 질문하시더니 왜 안 가져가시는 거죠?
<laughs> 네. 네. 아, 질문을 많이 해본 결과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일 당장 낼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너무 욕심이 과하다 보니까 당장 내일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데 단기 수익을 쎄트렉아이 얻을 수 있다고 했는데 당장 과연 오늘 오르지 않았는데 내일도 오를까라는 의문이 들고 또 다르게
네. 네. 박수범 고수님, 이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짧게.
네, 뭐 오른 게 없다 하셨는데 올랐어요.
네.
네,
조금 올랐죠.
<laughs> 지금 3일 연속 올랐잖아요.
아니, 왜 이렇게 삐지셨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laughs>
네.
1.8%가 올랐는데, 우리 주린이 분들이 항상 그렇습니다. 이 주식을 하시면서 기대감을 많이 가지시는데, 어느 정도는 좀 뭐라 해야 되나, 돌땅다 생각하시고, 예, 어느 정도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시면, 오히려 더 좋은 종목들을 더 좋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으니까요.
네.
한 방으로 끝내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조금 조금씩 수익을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관점으로 하시면은 더 크게 성장하실 것 같아요.
그럼 원티드랩도 내일 안 갈 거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민소주생아.
네, 내일은 당장 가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매니저님, 삐지셨어요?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이거 선택은 자유니까.
네.
다만 이제 후회할 일만 남았다.
네.
좋습니다. 주생아가 또 하루 만에 1% 차이로 이기더니 기세 등등하네요.
네. 네, 이 기세 계속 몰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사실 두 종목이라 민소주린이가 하나 가져가고 제가 하나 가져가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안 가져가시니까 뭐 저는 포트가 비워져 있고 첫날이니까 제가 다 줍줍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쎄트렉아이 그리고 원티드랩까지 다 가져가도록 할게요.